웃어라 춘천!
웃어라 춘천! 안녕하세요. 웃어라 춘천의 최지성.
심유미입니다.
네, 춘천의 수변공원 하면 다들 공지천 떠올리실 텐데요. 최근에 공지천의 수질이 크게 좋아지면서 공지천에 글쎄 수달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4등급이었던 수질을 1, 2등급 수준으로 개선시켰다고 하는데요. 한국수력 원자력 등과 함께 꾸준한 수질 개선 사업 덕분이라고 합니다.
네, 그동안 녹조 때문에 공지천이 정말 힘들었는데 최근에는 수달이 살 정도로 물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정말 다행이네요.
그만큼 춘천이 깨끗한 도시라는 거겠죠. 이 귀여운 수달만큼 오늘의 주제도 동물과 관련이 있죠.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강아지입니다. 여러분 강아지 키우시나요? 요즘에는 강아지가 인간의 일생을 또 함께한다 그래서 반려견이라고도 하죠.
평생을 함께 사는 반려자처럼 반려견도 자신의 일생을 주인과 함께하죠.
네, 그래서 오늘은 반려견과 꼭 한번 같이 가보면 좋을 만한 강아지 숲에 다녀왔습니다.
강아지 숲은 반려견을 위한 국내 최대 규모의 테마파크라고 하는데요. 어서 확인해보고 싶은데요.
네, 그러면 영상으로 우리 강아지숲 얼마나 강아지들이 재밌게 뛰어노는지 확인해 보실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갑시다!
와, 지성씨 여기 엄청 큰데요?
네, 정말 큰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와, 진짜요?
네, 이 뒤로 가면은 훨씬 더 크게 강아지 숲이 조성이 돼 있고요.
뒤에 더 있어요.
지금 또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하죠.
네, 노즈 워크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nose walk challenge를 하고 있어서 아, 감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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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탬프를 다 찍으면은 또 음료를 할인해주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 또 친구들 소개 아직 안 시켜드렸잖아요.
네, 이 친구는 자두고 요크셔 테리어입니다.
네, 여기 이 신난 친구는 골든 리트리버고 감자예요, 감자. 지금 벌써 오니까 신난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 오니까. 표 먼저 끊으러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네, 매표소 쪽으로 먼저 이동을 해볼게요.
네.
일로 와요, 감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매표소에서 결제를 하면 팔찌와 배변 봉투를 주는데요. 팔찌를 강아지와 주인에게 직접 달아주시더라고요. 팔찌에는 바코드를 찍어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마치 놀이공원 온 것 같죠?
들어가자. 들어가자.
입구를 통과하면 처음 나오는 곳인 강아지 숲 동산입니다. 여기서 도그스포츠 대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평소에는 off-leash 운동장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소형견, 대형견의 운동장 이용 날짜가 다르니까 홈페이지 참고는 필수! 아시죠?
강아지들과 산책하는 산책로는 nose walk challenge를 위한 스탬프를 찍는 구간이 있습니다. 지점마다 특별한 냄새들로 강아지들의 후각을 자극해 신선한 경험을 선사하죠.
올해 여름에 저기 수영장 생긴대, 감자야. 줘봐, 줘봐. 그치, 그치, 그치. 가자, 가자. 아.
스탬프 미션을 완료하면 카페에서 10% 할인!
네.
카페에는 강아지가 먹을 수 있는 음료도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앉아. 네, 지금 감자랑 강아지숲 운동장에 와 있는데요. 밑에는 강아지숲 동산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대형견, 소형견 이게 일정이 다르다고 해요. 이용하는 일정이. 오늘 같은 경우는 대형견 운동장, 소형견은 저 밑에 있는 동산 이용할 수가 있는데 홈페이지랑 SNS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오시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자 준비됐어? 여기가 또 off-leash 운동장이어서 목줄 풀고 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줄 한번 풀고 감자랑 놀아볼게요. 감자야! 감자야! <laughs> 풀었어. <laughs> 신났다. 멋있다.
감자도 별다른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아서 입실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가볼까, 감자?
안녕. 혜린 씨 그림 마음에 들어요?
네, 그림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굉장히 지금 둘러보니까 예쁜 그림들이 많은데 분위기들이 되게 따뜻하고 동물하고 사람의 이런 모습을 잘 나타내는 것 같아서 굉장히 보기가 좋은데요.
네. 네.
그리고 박물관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규모도 굉장히 크고 시설이 잘 돼 있다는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네. 저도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던 게 여기 수유실도 있고 의무실도 있는 편리한 시설이 굉장히 많아요. 또 강아지 용품샵도 여기에 있고 박물관 굿즈를 판매하는 뮤지엄 샵도 있다고 하니까요.
네, 지금 1층에도 이렇게 예쁜 그림들 전시돼 있고 굉장히 멋있게 꾸며져 있는데 1층에 있는 전시들은 계속해서 바뀐다고 하니까 한번 찬찬히 둘러보면서 올라가 보십시다.
네. 네. 네, 갑시다.
네.
오디오 가이드를 통해서 박물관 설명을 들을 수 있어 정말 편리했어요. 박물관에서 강아지에 대해 미처 몰랐던 다양한 정보들을 접할 수 있었고요.
여기 가봐요, 여기 서봐요. 광각으로 찍어야 되는데? 친구랑. 1층은 특별 전시였는데 2, 3층은 또 이게 상설 전시여서 항상 또 이렇게 즐길 수가 있고 또 되게 체험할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 그러게요. 와, 이거 뭐예요?
오, 버튼인데 한번 눌러봐요.
네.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정말 많았는데요. 어렵기만 했던 강아지 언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었죠.
이거 봐봐요.
아, 이거 너무 신기하다. 자주.
뭐지? 자두 꼬리 흔들어, 몸을 흔들어 턴단데?
와, 이건 뭐죠? 우와, 근데 제 사진이 여기 있어요.
네, 사실 아까 제가 혜린 씨 찍은 거 여기 인스타에 해시태그에서 올려가지고 뽑아드리려고 미리 해봤어요.
아, 네, 그랬구나. 너무 이쁜데요?
이거 한번 인화해 보실래요?
네.
눌러보세요. 여기 프레임도 고를 수 있고 스티커도 선택할 수 있으니까 한번 마음에 드는 거 꾸며보실래요?
와, 그럼 제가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꾸며볼게요.
네. 인화기 누르면은 바로 사진으로 인화가 돼요.
예, 사진 드디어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왔는데요?
어때요? 와, 너무 이쁘죠?
네, 사진 퀄리티도 좋아서 진짜 어디서 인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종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선물입니다.
네, 이제 한번 가볼까요?
네, 저기 뮤지엄 샵 있다고 하니까 이거 구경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와, 굿즈 파는 데가 여기인 것 같은데요?
아까 혜린 씨가 말했던 데가 여기구나.
네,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거.
저 쇼핑해야겠어요.
장바구니에 담아야죠.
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이렇게 해서 강아지 숲을 다 둘러보고 왔는데요. 지성씨 어때요?
네, 처음에는 우리 감자랑 같이 뛰어놀고 냄새 맡는 놀이도 하고 너무 즐겁게 잘 즐겼고요. 그런데 또 박물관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조금은 우리 강아지들에 대한 깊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혜린 씨는 어땠어요?
네, 저도 박물관을 둘러보니까 강아지들을 좀 책임감 있게 길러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반려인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도 좀 책임감 있게 입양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요즘 우리 사회에서 반려견의 문화가 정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때일수록 반려인이든 비반려인이든 우리 박물관 같은 데 한번 들러서 강아지에 대한 이해도 높이시고 공부도 하시는 시간 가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이 박물관이나 여기 체험시설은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이나 키우지 않는 사람이나 모두 이용 가능하게끔 조성이 돼 있으니까요.
누구나 한 번씩 들러서 재밌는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가장 좋았던 곳이 카페인데요. 카페에 가면은 강아지가 먹을 음료도 있고 사람이 먹을 음료도 있기 때문에 같이 교감하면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날씨가 많이 추워서 걱정했는데 우리 강아지랑 뛰어놀고 뭐 이런저런 체험을 하다 보니까 벌써 더워가지고 옷을 다 풀렀거든요. 그만큼 정말 다채로운 시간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이 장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 강아지 너무 지치고 힘드니까 운동해가지고 얌전해진 거 봐요, 감자.
네. 네. <laughs>
<laughs> 우리 그럼 스튜디오에 가서 마저 인사드리도록 합시다.
네, 그럽시다.
안녕.
안녕.
강아지 숲에 다녀오신 것 보니까 생각보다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정말 많아 보이던데요?
네, 우리 강아지들도 굉장히 즐거워했고요. 뮤지엄 샵에 가보니까 아기자기한 굿즈가 너무 많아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강아지 숲에서 기억에 남는 장소가 있었나요?
아, 네, 저는 박물관이 솔직히 기대 이상이었어요. 그 상설 전시관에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그래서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지성 씨가 뭐 감자와 함께 놀았던 그 강아지 운동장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막 보니까 감자한테 엄청 밟히시던데요?
네, 우리 감자가 신나가지고 저 밟고 막 뛰어다니고 난리도 아니었는데요. 우리 감자처럼 활발하고 이렇게 운동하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딱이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강아지와 함께 한 번쯤은 가보셔도 좋을 장소인 것 같습니다.
네, 반려견과 좋은 교감의 시간도 갖고 반려견에게 좋은 추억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쯤 가보시는 거 저는 추천드릴게요.
웃어라 춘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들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